최근 블랙핑크 고양 콘서트에서 N3 구역 관객들이 겪은 황당한 상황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한 팬은 직접 찍은 사진과 함께 SNS에 올렸는데요. 후기랄 것도 없다. 그냥 안 보인다. 불꽃놀이? 드론? 다 가려져서 위만 빼꼼. 보시면 공연장 중앙에 설치된 스크린 구조물 때문에 무대는 완전히 가려지고 관객들은 사실상 전광판만 봐야 했습니다. 더 황당한 건 이 좌석이 시야 제한석도 아니라는 점. 정상가 일반석으로 13만 2천 원에 팔렸습니다. 참고로 무대 일부가 가려지는 시야 제한석은 9만 9천 원이었습니다. 더 안 보이는데 더 비싸다는 게 말이 되나요? 이런 자리를 시야 제한석으로도 안 풀고 본 예매로 받는 게 말이 되냐. 돈만 보고 팬은 안 본다는 비판까지 터져나왔습니다. N3 구역은 무대를 정면에서 보는 자리라 더 비싸게 책정된 곳인데 정작 무대는 구조물에 다 가려서 못 본 겁니다. 이런 좌석이라면 최소한 시야 제한석이라도 표기를 하고 가격을 낮춰야 하는 거 아닌가요? 팬들은 소중한 돈과 시간을 내서 공연장에 가는데 공연을 못 보고 돌아오는 상황, 이건 누가 책임져야 할까요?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? 13만원 내고 무대 대신 스크린만 봤다면 용서할 수 있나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